어머니 아버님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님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아, 그쵸? 네, 어머님 처음 뵀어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어머니 아버님들하고 인사하니까 문을 활짝 열으라고 아침마당 음악도 나와요. 그쵸? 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님들 이렇게 또 둘러보니까 새로 오신 우리 또 어르신이 계신 것 같아서. 저요? 기가 막히면 키를 뚫어야지요. <laughs> 네, 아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우리 박수 10번만 쳐요. 누구를 위해서? 아니요, 새로 오신 새 식구를 위해서 박수 10번만 쳐줘요. 준비 10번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어머니 아버님, 지금 우리 어머님은 박수 받아서 기분만 좋으시지만 박수 치신 어머님 아버님들은 스스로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박수 많이 치시면 혈액순환이 그렇게 잘 된대요. 이 돈 주고도 안 되던 그 혈액순환이 박수 많이 치시면 그렇게 잘 된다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님들 자꾸 돈 들여서 건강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센터의 선생님들하고 같이 운동 열심히 하시고 행복이 올 때마다 깔깔거리고 많이 웃으시고 그러면 건강 찾는데 문제 없으실 것 같아. 맞죠? 예, 맞으면 암만 한번 해야지. 맞아요? 암만. 어머니 아버님 건강은 스스로 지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행복이랑 같이 잠깐 몸을 좀 푸실 건데 제목이 천태만상이에요. 어허, 뭐가? 직업이 벌써 여기만 해도 우리 선생님들 직업이 다 틀리잖아요. 그죠? 같은 센터 안에 있지만 명칭도 다 틀리고 하시는 일도 다 틀리고 다. 그래서 자, 어떠한 직업이든 남한테 해를 입히지 않는 직업이라면 네, 귀하지 않은 직업이 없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여태까지 살아오시면서 열심히 나름의 직업에 충성을 다하시고 그렇게 하셔서 자제분들 잘 키워놓으셨고 이 나라가 또 이만큼 건강하게 되게 어머님 아버님들이 노력하셨으니 어머님 아버님들 자신한테도 자랑스럽다고 자꾸 칭찬해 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아셨죠? 네, 그런 의미로 자, 손 내 가슴에다 탁 대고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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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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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누가? 내가 잘했다. 그쵸? 어머니 아버님들 스스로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손 한번 올려볼까요?
네, 이왕이면 자, 우리 이걸로 갑시다. 1등. 어머니 아버님들이 다 1등 하셨으니까. 자, 그리고 얘를 냅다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아이고 잘하네. 앉아 계시기는 하지만 얘는 움직이잖아요. <laughs> 그죠? 얘만 이렇게 하면 힘들어. 그러니까 얘도 같이 움직이면 어이구 잘하시네. 아, 선생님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니에요. 너무 잘하셔서. 선생님 한 번만 해주세요. 준비 시작. <laughs> 어우 너무 잘해. 연체동물인 줄 알았어. 다 움직여 막 여기가. 네, 자, 손 한번 올려보고. 자, 이번에 위로 한번 찔러볼게요. 위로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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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어머니 아버님들이 1등인 거예요. 자, 반대손. 반대손도 찔러. 시작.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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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어우 잘하셨어요. 어우 너무 잘해. 어머니 아버님 근데 이렇게도 찔릴 수 있어요? 양손 시작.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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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반대로 찔러, 찔러, 찔러. 어머니 한 손은 위고요, 한 손은 밑이요. 이게 같이 가시는 게 아니고 따로. 네? 돌? 아니, 돌아가면 되지 마까지. 아이고 아버지 잘한다. 아싸 신났다. <laughs> 자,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앉아 계셔서 뒤에는 못 찔러도 옆으로 이렇게 내놓고 한번 해보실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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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반대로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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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laughs> 우리 어머님들 엉덩이가 막 들쭉날쭉 들쭉날쭉 들쭉날쭉. 너무 좋아. 자, 다음은 어머니 아버님 손바닥 피셔서 우리네 팔자는 앉아있는 팔자가 편할까요? 누워있는 팔자가 편할까요? 앉아있는 팔자? 틀리더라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앉고 싶고 막 그렇더라고. 근데 어머니 보통 팔자를 우리가 숫자로 그릴 때 이렇게 그리시잖아요. 오늘은 누워있는 팔자를 그릴 거예요. 요렇게 누워있는 팔자를 그려보실 거예요. 자, 위로 쭉 뿌렸다가 갖고 오고 뿌렸다가 갖고 오고 뿌렸다가 갖고 오고. 어디서? 이왕이면 여기 머리 위에서 하시면 좋긴 하지만 어깨가 지금 힘드시면 앞에서라도 한번 해보세요. 어디 운동이 되냐? 어깨 회전 운동이 되세요. 어깨 회전 운동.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은 여기 손 앞에.
이쁘고 사랑스러운 우리 애기 등짝을 쓰다듬어 준다는 생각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누워있는 팔자 4번 그린 다음에 이거 쓰다듬고 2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어머니 아버님 손. 저기 약 올릴 옆 사람한테 줬다 뺏고 줬다 뺏고 줬다 뺏고 줬다 뺏고 이렇게 한번 해보실게요. 시작. 줬다 뺏고 줬다 뺏고 줬다 뺏고 반대로 줬다 뺏고 줬다 뺏고 줬다 뺏고. 오유 잘하셨어요. 네, 약 올리라고 하는 건 아니고 어머니 아버님들 운동하시려고 한 거지만, 자 다음 동 서로 요렇게 올려서 위로 위로 네 폈다가 접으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잘 생각해 보니까 나팔 부는 것 같네요. 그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한다. 이번 오른쪽 옆구리 요 겨드랑이 좀 쳐볼게요. 여기 겨드랑이를 많이 쳐주시면 여기에 모여있는 쓰레기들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한대요. 아하, 여기에 림프라는 애가 흐르고 있어서 그 림프가 하는 역할이 우리 몸에 쌓여있는 쓰레기를 모았다가 버리는 역할을 하는데 걔가 여기 있어요. 어허. 그래서 요 가슴으로 모이는 노폐물들이 여기에 다 몰린대요. 어허. 그러니 얘를 모아주실 거예요? 버리셔야겠어요? 버리셔야겠죠? 그래서 오른쪽 4번, 왼쪽 4번, 양쪽으로 8번 이렇게 치시면 돼요. 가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했슈. 이제 구리구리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자, 구리구리. 네, 이왕 하시는 구리구리 여기서 하셔도 좋지만 어깨를 올려서 하시면 운동도 되시는 거예요. 자, 같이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데 여기 노래에서는 얼얼러리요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걸 하시는 거예요. 시작! 얼얼러리요 셋 넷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것도 가지가지 기천이 따로 있나 아짜짜짜짜짜짜. 어머니 아버님 옆에 계신 분한테 잘하자고 따봉. 잘해봅시다. 따봉.
질러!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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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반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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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자, 한 번 더. 으이샤! 가자! 으이샤! 서, 서. 반대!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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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반대! 자, 옆구리! 후, 후. 으이샤! 양쪽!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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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얼얼얼이요! 천태만상! 천태만상! 얼쑤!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자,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헐, 헐, 헐.